안녕하세요. 어, 이번 주는 다시 구약 성경 개요로 돌아와서 사무엘기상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무엘기상은 이스라엘이 사사시대에서 왕이 다스리는 왕정체제로 넘어가는 전환기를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어, 이 시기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무엘의 이름을 따라서 붙여진 책의 제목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사무엘기상을 어, 이 책에 나오는 중요 세 인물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무엘과 사울 그리고 어, 다윗이 그 세 사람인데요. 그래서 먼저 사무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무엘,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가 일 장에서 팔 장에 걸쳐 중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사무엘은 이 시대 이스라엘의 사사이면서 선지자 또 제사장으로서 어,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사무엘기상 첫 장에서는 어, 사무엘의 출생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어, 그의 부모님은 엘가나와 한나이고 어머니 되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해서 겪는 고통과 수치 가운데 어, 주님께 나와서 간구하였고 그의 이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이 가정에 허락해 주셨음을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한나는 그가 약속한 대로 어린 사무엘을 이제는 주님께 다시 데려와서 드리면서 기도를 하고 있고 그 기도가 사무엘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적혀 있습니다. 이 기도, 이 기도 내용을 함께 목장 성경 공부하실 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도에서 한나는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고백과 그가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고 그 내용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위대한 권세를 가지신 분이며 공평한 분이시고 온 세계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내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어, 사무엘은 이렇게 어, 믿음의 어머니를 통하여서 태어나서 이제 이 어려웠던 사사시대의 사사로서 또 선지자로서 그리고 어, 제사장으로서의 어, 그런 모든 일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사사기 개요 때 살펴보았던 것처럼 어, 그 시대의 사사는 어, 군사적 영역에서 사법적인 영역에서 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활동하였던 사람들입니다. 사무엘도 사무엘기 어, 상에 보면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백성들을 이끌었고 또 이스라엘을 순회하면서 사람들 사이의 다툼을 중재하는 그런 사사로서의 활동을 하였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무엘은 선견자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사무엘상 구 장에서 보는 것처럼 선견자라는 말은 하나님의 사람이란 뜻이고 또 예언자나 선지자와 같은 말로 쓰였습니다. 어, 선견자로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백성을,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어, 사사기를 마무리하던 구절이 어, 어떻게 그, 그 시대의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살아갔는지 이렇게 어, 결론적으로 적고 있었는데요. 어, 사무엘이 태어났던 이 사사기가 끝나는 그 시절에 역시 사무엘기상 삼 장 일 절에 의하면 그때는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주님은 사무엘에게 찾아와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사무엘이 이제 사람들에게 선포하게 됩니다. 그 당시 사사이면서 제사장이었던 엘리 제사장에게 그의 가정이 몰락할 것이라는 걸 전해주라는 그 말씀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이제 주님은 계속 사무엘과 함께 계시면서 사무엘이 한 말이 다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그래서 삼 장 이십 절에서 보듯이 온 이스라엘은 사무엘이 주님께서 세우신 예언자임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주님은 계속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였기 때문에 사 장 일 절에 사무엘이 말을 하면 온 이스라엘이 귀를 기울여 들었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칠 장과 십 절에 보듯이 사무엘은 또 어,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그런 어, 부분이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사무엘기상의 첫 번째로 중요한 인물인 사무엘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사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무엘기 상의 구 장에서 십오 절에 걸쳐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어, 사울이 등장하고 또 후퇴하는 모습이 적혀 있습니다. 먼저 어, 이 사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사사시대에서 왕이 다스리는 왕정체계로 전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약속했던 땅으로 인도해 주셔서 살아가게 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보다는 주변의 이방 사람들처럼 되고자 합니다. 그 이방 나라들처럼 자신들에게도 왕을 세워달라고 하게 됩니다. 이러한 요구에 사무엘은 마음이 상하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팔 장 칠 절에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도록 하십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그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기보다는 왕이 다스리는 그런 왕정체제의 국가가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어, 주위의 나라들은 어, 왕이 다, 눈에 보이는 왕이 다스렸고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왕이, 어, 왕으로서 다스렸는데 이스라엘은 이제 어, 주변의 나라, 나라들처럼 왕정체제의 국가가 되기를 원했던 어, 그러한 것을 이 또 사무엘기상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첫 번째 왕이 된 사울은 어, 그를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어, 십삼 장에는 블레셋과 전투하게 되었을 때 어, 제사장인 사무엘이 와서 번제를 드려야 되는 것을 기다렸어야 했는데 그것을 다 기다리지 못하고 사울은 자신이 번제를 드리게 되었고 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모습을 십오 장에서 보이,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이것에 대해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제 어, 사, 사울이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어, 사울의 왕조는 더 이상 계속되지 못할 것이고 어, 주님이 다른 지도자를 세우셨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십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님이 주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임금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비록 어, 왕정체제가 되었지만 이스라엘의 왕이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어, 첫 번째 왕 어, 사울은 이렇게 어, 그의 왕조는 더 이상 계속되지 못하였고 하나님도 그와 이제 함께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을 떠나게 되었고 이제 그를 이어서 왕이 될 다윗을 기름 부으시고 어, 이 다윗은 어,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사, 어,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백성들도 다윗을 좋아하고 따르, 따르게 되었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전쟁에서도 승리하고 이렇게 어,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는 사울은 이제는 다윗을 제거하려고 박해하면서 어, 그의 힘을 소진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 이 사무엘기상 마지막 장에 나오듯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사무엘기상의 세 번째로 중요한 인물인 다윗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십육 장에서 이제 어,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 어긴 이후로 이제 하나님이 다윗을 어, 그 다음을 이을 사람으로 기름 붓는 장면부터 시작하여서 다윗에 대한 이야기가 끝장 어, 삼십일 장까지, 그 마지막 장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거기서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어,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어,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함께 계시다라는 표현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사무엘이 사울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순간이 나오는데 그 순간부터 주님의 영이 그날부터 계속 다윗을 감동시켰다고 하고 주님이 그와 함께 계신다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하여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 사무엘기상에 적혀 있는 모습 가운데 다윗은 그를 시기하는 사울을 피하여서 망명자로서 도망자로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많은 환난 가운데 지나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환난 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다윗의 모습이 또 두 번째로 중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이 사울을 피해서 적국인 블레셋에까지 도망도 해야 했, 했었고 어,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기도 해야 됐지만 다윗은 늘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어, 이 시절에 그, 어, 그가 경험하였던 것을 배경으로 하여서 시편 삼십사 편과 오십육 편이 어, 적혀 있는데 어, 그런 그의 고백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을 떠나서 유다 광야에서도 계속해서 추격해오는 사울을 피해서 도망자로 어, 살아갈 때 다윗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합니다. 그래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어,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자신이 어, 그를 죽이지 않습니다. 어, 그러한 모습들이 이 다윗에 대해서 적고 있는 어, 십육 장에서 삼십일 장에 걸쳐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성경에서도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어, 삼십 장 육 절에 의하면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어려움과 환난이 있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는 모습들이 있는데 이 어, 광야 생활을 배경으로 하여 어, 적힌 어, 시편 오십사 편, 오십칠 편, 육십삼 편, 백사십이 편 어, 이, 이러한 어, 시편들에서도 어, 우리가 다윗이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신뢰를 잃지 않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을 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사무엘기상을 어, 개요로 살펴보면서 이 책에 나오는 중요한 인물인 사무엘과 사울과 다윗 이 세 사람을 중심으로 하여서 사무엘기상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